오기 스시라는 곳입니다. 일본인들만 안 간대요. 아직 관광객들한테 알려지지 않았다 그래가지고. 오케이. 당연히 영어 메뉴는 없는 것 같고. 맥주 한 4, 5천 원 정도? 나쁘지 않은데? 뭐 드실? 나요? 기가 막힌다.
오, 예뻐요.
엄청 잘 나오는데? 이게 지금 10,000원인 거잖아요. 야, 이 퀄리티 9,900원이야? 와, 장국.
아, 힙합 천국 장국이잖아요.
이게 18,000원인 거예요. 그럼 많이 먹어요. 우리 좋은 데 가야 되니까. 확실히 숙성회라 그런지 좀 풍미 확실히 좀 달라요. 한국 회랑 느낌 완전 다른 거 맞아요. 맛이 달라. 김밥 천국, 김밥 천국. <laughs>
그냥 평범한데?
한국 회덮밥이 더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일식당을 평가하는 계란이래요, 계란. 아, 맛있어. 이 집 잘하는 집이라는 거 바로 느낄걸?
맛있어, 맛있어.
나마비루라고 생맥주라고 하더라고요. 뭐 다르다 다르다 얘기를 하도 듣고 먹었는데 그냥 저는 역전 할맥. 한국 맥주도 많이 맛있어졌고 또 맛있는 맥주 실제로 많고, 이 정도 일식집은 솔직히 한국 강남에도 한 50개는 있을 거야. 와, 대박이다 이런 거 아니고 그냥 평범한 일본 맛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추천. <laughs> 이쪽 동네가 다 호스트바도 많고 나이트클럽도 되게 많고 나이트클럽 홍보 전단지 같은 거 뿌리는 사람도 많고 그러더라고요. 이 근처에 있는 숙소입니다. <laughs> 네.
아, 진짜?
터가 좋을 것 같아갖고 좋은 추억, 새로운 경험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예약을 했지만 난 이런 동네일 거라는 상상을 전혀 못했고, 어쩌다 보니 좀 쇼타임이 뭐예요?
어허. 뭐 하는 컨셉이길래?
쇼타임 짧게 쓰는 게 뭐 35,000원? 120분 쓰는 거 대실 같은 건가 보다, 한국으로 치면은.
대실인데 더 세분화됐나 보다.
이쪽입니다. 뿌띠인가? 뿌띠라고 있나? 불어인가? 네, 뿌띠 발리라는 곳입니다.
어? 어? 뭔데? 뭐 하는 데인데?
너무 이쁘다.
아니 왜 발리야? 일본까지 와서.
이 근처에선 가장 럭셔리하다고 얘기할 수 있고 인테리어 제일 잘 해놨다고 얘기할 수 있는 일본의 러브호텔입니다.
어?
<laughs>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이왕이면 일본에서 좋은 추억 우리가 처음으로.
정상적인 사람들이 들었다 나갔다 하네요.
아, 근데 원래 러브호텔은 정상적인 사람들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곳이에요.
내가 러브호텔에 대한 개념을 몰라. 러브호텔이.
아, 러브호텔이 제가 사전적 정의를 찾아봤는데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그 관계를 위해서 방문하는 호텔이다라고 정의가 되어 있더라고요.
예. 아, 얼마야?
여기 20만 원이에요, 1박에.
미친놈인가 봐 진짜로. 때려 맞아야지 이거.
<laughs> 뭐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뭐 시간대별로 뭐 방별로 있는 것 같고. 이야, 좋다.
아니, 겁나 예뻐.
이야, 되게 좋은데? 우와,
오.
엄청 잘 돼 있어. 크림 있어, 크림.
가져가는 건가 봐. 쓸 만큼.
아,
마사지기, 마사지.
마사지기 맞아요? 이걸 이상하게 생각하는 순간 우리가 이상한 거야. 퇴폐 느낌은 전혀 안 나는데요? 그냥 오히려 그냥 휴식, 힐링 그런 스팟인데, 그런 장소인데? 먹을 거 이런 것도 되게 아기자기 돼 있고 다 공짜인가 봐. 무료. 하나 먹자.
아, <laughs> 근데 우리 아직 여기 아니라고.
왜? 아, 그래 그래.
Check-in time is 22 o'clock.
체크인 22?
21.
9 9 p.m.
9 o'clock.
와, 이거 나 이거 예상 못했다. 아니, 9시 이전에 올 일이 없구나. 6시간 남은 거네요.
오, 소이네.
아, 어떻게 할까? 내 머릿속에 있었던 상상 속의 그 러브호텔의 그림이랑 너무 달라가지고 의외인데?
아, 그럼 목욕탕 없냐? 아, 찜질방 같은 거 없어?
씻을 수도 없고 뭐 충전도 못하고 어디 가 있을 데 없어갖고 씻고 이제 충전도 할 수 있고 그러는 용으로 대실을, 이게 훨씬 더 가성비가 좋지 않냐 이거고, 낮잠도 잘 수 있고 충전도 할 수 있고 씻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뭐 딴짓 하려는 거 아니잖아요.
전 너무 씻고 싶어서 그래.
그런 인식을 받는 게 싫다는 거죠. 부담스럽다는 거잖아요.
꼭 그렇지만도 않아. 2,800엔이고 쇼토 타이무.
100분이요, 100분.
<laughs> 아, 여기 18세 완전 그거.
오! 의상이 아예 있는데? 진짜다 여기는.
아니, 사람 없나 보다.
와, VOD는 뭐야? 뭐 비디오 같은 것도 빌려주나 봐요 저 앞에. 그리고 로션들이 다 있는 거 보니까 문화 충격이다 진짜 이거. 기구 같은 것도 뽑기로 팔어 저 안쪽에서.
Only shower, 샤워.
Only taking, only shower. Yeah. 오케이 오케이.
This 4,000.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터치. 와.
어, 예.
오. 입실 맞나?
아, 아, 아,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Two floor.
Pay?
After, after.
After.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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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Show time, show time. Thank you. 여기는 아까 우리가 갔던 것보다 훨씬 그 찐.
뒤에 야동이 있어, 니 뒤에.
오.
<laughs> 니 뒤에 야동 있어.
와, 진짜 이런 데를 다 보네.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들어? 그냥 들어가. 아, 돈을 여기다 내.
와. 와. 오, 안녕하세요. 너 어떻게 하라는 거야?
카드를, 아, 잠깐만.
이거 안 열릴 것 같아. 어? 와, 이건 진짜 찐 일본인 아니면 뭐 할 수가 없겠다. 와, 나 완전 이런 데 처음이야. 와.
나오네 또.
와, 오, 되게 좋은데? 그냥 호텔이어도 엄청 일본에서 이 정도 사이즈 크기면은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오, 되게 좋아.
되게 클래식한 호텔이고 나쁘지 않아. 수압 체크 괜찮아. 아래 내려가서 야동 같은 거 빌려가지고 대여해서 볼 수도 있더라고요.
자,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게 뭐야 나.
등 같은 거 결릴 때.
오, 진짜 시원한데? 마사지 볼이야.
아니, 마사지 기라니까?
아!
닥쳐, 진짜. 뒤진다 너.
이거는 뭐? 아, 이거는 이제, 아, 이건 뭐야?
그건 우리나라에도 있잖아.
아, 이것도 이제 다른 종류의.
이렇게 일부러 진짜 10시에 제가 체크인을 10시를 몰랐을 리가 없어. 저 새끼.
근데 침대 불편해.
아, 그래?
이게 노력이 좀 많이 필요한 침대인데? 엄청 비싼 오침인 거 알죠 이거? 4만원짜리 오침이야.
벽뷰에 벽뷰.
아,
씻어야 할 거 아니야.
씻어, 빨리 씻어. 뭐, 먼저 씻어.
먼저 씻을게. 이걸 왜? 유선이네. 유선이면 그 근방에서 그걸 써야겠다.
아, 터치 되나? 안 되네.
리모컨이 있는 것 같은데.
다 일본어라서 외국인 입장에서 여기 왔을 때 뭐 그냥 엄두를 못 내겠다. 와, 진짜 이거 럭키 풍선이다 완전. 오, 오호. 근데 진짜 좋다. 풍선도 3개나 있고.
뭐가 그렇게 하는 거야? 아, 미친놈아, 뭐해?
형, 여기 풍선도 있어. 파티룸에 파티룸 완전 여기.
아,
야!
난 3개가 있는 모텔은 본 적이 없거든.
보통 몇 개 있는데 한국에서?
2개까지 내가 봤어.
우리 앞에 계신.
그만 찍으래잖아. 나 뭐 하는 짓이야.
에.
뭔 소리 하나 했네.
나는 막 되게 음침하고 뭔지 알죠? 지저분해가지고 막 어딘가 몰카 있을 것 같고 막 그런 감성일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전혀 아니고.
아, 그러지도 않아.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일반 호텔 같은 가격으로 내가 방 크기를 확인을 해봤는데 여기가 훨씬 커. 가성비로 따졌을 땐 여기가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어? 물? 보리차 있을 것 같아. 일본이라서 녹차 보리차.
아, 말이 되나. 그냥 생수지. 우와!
오! 아, 이거 이렇게 눌러서 한 빼면은 저기서 이제 저쪽에서 이제 정산되는 그런 시스템. 그래서 후보리라 했나 보다. 오디오야 이건? 우와, 뭐야 이거?
거기가 진또배기더만.
텐가
내 안에 모든 판타지를 풀 수 있네.
미쳤다.
좋다.
오일 있고 이거 엄청 비싼데 45,000원짜리 뭐야? 막 이상한 진동기. 그 당일날 밤에 무슨 일이 벌어질 줄 알고 이걸 다 준비해, 그죠? 이건 잘한 것 같아.
난 이거 진짜 잘한 것 같아. 왜냐면 이걸 따로 사러 편의점 가는 것도 좀 그렇고, 그 남녀가 서로 그런 화끈한 상태에서 일단 도착해서 여기서 바로 앞에서 가져오는 게 난 이게 맞지.
왜냐면은 그리고 또 이게 어떻게 보면은 불의의 사고 같은 것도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일본이 뭐 성진국이라고 하는 게 이런 부분에서도 나는 문화적으로 좀 많이 진보하지 않았나. 그리고 여기 여성 전용 생리대 있는 거 알아요? 되게 배려를 많이 해놨어. 약간 사소한 부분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서 쓸 수 있도록.
그러니까 러브호텔이 이상한 게 아니네. 오히려 그런 쪽으로 완전 최적화 시켜놓은 거네.
<laughs> 근데 이게 되게 가볍나 봐, 소재가. 아, 골 들어갔다, 들어갔어. 삽입.
아이 씻어 진짜.
이거 진짜 의외로 시원한 거 알아요? 의외로 배쪽. 왜? 시간이 1시간 40분 이렇게 빨리 갈 줄 몰랐고 PC방 1시간 40분보다 훨씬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진짜 좋은 게 여기 amenity도 있어가지고 이빨 닦으려 그래도 잘 됐다. 야. 러브호텔 첫 대실 체험기 어땠어요?
아, 나 지금 힘들어.
어디가 그렇게 힘들어?
이야, 와우, 싸워.
이 마지막까지 이거 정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이게 넣는 것도 아니더라고. 그냥 내려가서 한번. 어쨌든 진짜 잘 쉬다 갑니다. 어, 뭐야? 아, 어? 왜? 못 나가? 우리?
아, 여기서 뭔가를 해야 되나 봐.
방탈출이야 이제.
그걸 결제해야 나. 아, 그렇지.
아, 방탈출이야. 못 도망가게 하려고. 몰라 몰라. 아, 좀 현타 온다 근데. 아까 약속한 9시 체크인 시간이 넘었고 저희는 밖에서 떠돌다가 대실도 하고 샤워도 하고 그러다 이제 다시 왔습니다. 여기는 진짜 럭셔리한 거야. 이게 비교가 되잖아 이제 우리가. 고객분들이 좀 계신 것 같고. 이 로션이 우리가 필요해요?
샴푸.
아, 필요하지.
You're going to wait about 15, 20 minutes.
20 minutes, okay. 10 in the morning tomorrow. Okay, okay. Thank you. Drink. It's for free. Okay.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9시가 입실 시간인데?
근데 이 전에 제가 봤을 때 그렇긴 한데 나도 이유는 몰라요.
아니, 9시가 예약인데. 그 왜?
좀 빡센 분들이 왔다 가셨나 봐요. 저기서 술 한잔 하고 있으라 그래가지고 공짜냐 그러니까 공짜래. 또 이게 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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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 아, 근데 여기가 그 진짜 럭키 러브 호텔인 게 AV 그런 게 아예 없어요.
너무 좋다.
그러니까
동남아 온 것 같아. 와.
자, 러브호텔 투숙 과연.
<laughs> 뭐야?
에이, 로맨틱하긴 하다.
뭐야?
아이, 좋네. 야, 미니 신혼여행인데요.
근데 확실히 그런 야한 느낌이 덜 하긴 하네. 여기는 오히려 신혼여행 느낌이다. 사실 좀 그런 커야 되지 않나?
오, 어우, 와, 근데 없는 공간에 이런 걸 다 만들어놨네. 나 여기 진짜 러브호텔이라고 검색했을 때 러브호텔 순위권에 떠서 온 건데 이 러브가 다른 러브로 해석했나? 여기 있는 거 다 어메니티 무료입니다.
아, 렌즈 막.
렌즈 아니야, 구강 청결제 이런 것도 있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좀 좁긴 하지만
이것 때문에 답답해.
네.
이거 괜히.
이게 로맨틱이에요.
아이, 개 같은 로맨틱이야.
로맨스를 모르네. <laughs> 여기는 그냥 뭐 일본의 괜찮은 아기자기한 부티크 호텔이라고 해도 이게 러브호텔의 진짜 적나라한 그런 부분까지는 아니지만 일반적인 모습을 좀 보여드렸다고 생각하고, 이거보다 근데 다른 그 컨셉 호텔들 이런 거 있더라고요. 제임님 제가 채널 영상 봤는데 네, 거기서 진짜 진짜 러브호텔 우리 막 판타지 속에 그런 거 원하시면 거기 가서 한번 확인해 보셔도 될 것 같고, 안전하게 일본에서 하룻밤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네요. 형 근데 우리 필연적으로 몸이 닿을 수밖에 없어. 침대가 별로 안 커요 이게. <laughs>